어떤 임무를 맡기고 싶다. 유인 우주 비행 계획 미에치다.
저는 뭘 하는 겁니까? 인체 실험인 거죠?
바보 같긴 인간이 아니라 흡혈귀입니다.
나는 실험체여도 좋으니까, 인간의 힘을 빌려도 좋으니까 우주에 가고 싶었다.
나에게 삶의 의미가 있다면 우주에 가는 것뿐이야. 그걸 위해서라면 전부 버릴 수 있어.
그 신체 능력이 흥미롭네요.
그 녀석은 우리들을 위해 몸을 던져준다고.
당신은 실험체를 같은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저건 물건이야.
나 자신도 너에 대해 실험체라던가 그런 취급해서 미안해. 마을에 나갈 때는 이름으로 이리나라고 부를게.
정말 이상한 사람이군요. 당신이 감시역이라서 좋았어요.
너를 반드시 우주에 데려갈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네 편이야.
인간보다 먼저 우주에 가고 싶어. 나도 살해당하는 거야? 레프.
뭐라도 하지 않으면 이리나의 꿈이.
인간들에게 우리는 뭘까?
우주에 간다는 너의 꿈을 이뤄주고 싶으니까 나는 절대 그녀를 죽게 내버려두지 않아. 내버려둘까 보냐.
나는 지지 않아.
솔직히 우리들 중에 엔 사십사 작전에 대해 좋게 보고 있는 사람은 없어.
당신의 발사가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인정하지 않을 거야.
이기냥 씨, 저는 아냐라고 불러주세요.
하늘에 가고 싶다. 너는 같은 꿈을 꾸는 동지야.
레프, 고마워.
최초의 유인 우주 비행선이야. 마음껏 즐기다 와.
다녀오겠습니다. 달과라이카와 흡혈공주.